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 무덤조차 알 수 없는 천재 음악가.
오스트리아의 작곡가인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는 하이든과 함께 십팔 세기의 빈 고전파를 대표하는 한 사람으로 고전파의 양식을 확립하였다. 어려서부터 음악의 재능을 보여 육 세 되던 해부터 아버지와 함께 연주 여행을 다녔고, 이미 팔 세에 최초의 교향곡을, 십 대의 첫 번째 독일 오페레타 바스티엔과 바스티엔느를 만들 정도로 천재성을 나타냈다. 잘츠부르크 궁정음악가로 일하다가 천칠백팔십 년 말 빈으로 옮겨 작곡, 연주 활동을 했다. 빈에서 그의 작품 세계는 한층 무르익었다가 경제적으로는 어려워지고 건강은 나빠져 젊은 나이에 사망했다. 모차르트는 다섯 살 때 첫 미뉴에트를 작곡했고 죽기 전날까지 죽은 이들을 위한 레퀴엠을 작곡하고 있었다. 그러나 결국 그의 마지막 작품은 미완성으로 남았다. 불행히도 그를 돌봤던 두 명의 의사들이 아무런 정보도 남겨두지 않아 그의 사인은 여러모로 조사되었지만 아직까지 명확하지 않다. 열정적인 남편보다 거의 오십 년의 세월을 더 산 모차르트의 미망인 콘스탄제는 결혼 생활에 대해 여러모로 부풀려서 이야기를 했다. 그렇기 때문에 그녀의 말은 신빙성을 인정받지 못했다. 그녀는 음모설을 제기하기도 했지만 여러 가지 가능성 중에 하나에 불과하다. 지금까지 추정되고 있는 많은 모차르트의 사인 중에서 지난 이백 년 동안 가장 그럴듯한 이유로 추측되는 것은 수은 중독설이다. 당시 모차르트를 시기하던 이탈리아 출신 궁정음악가 안토니오 살리에리의 음모로 수은에 중독되었다는 것이다. 여하튼 모차르트의 병력과 근육 약화, 우울증 증상은 이미 그의 병이 마지막까지 이르렀음을 알려주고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차르트는 죽은 이들을 위한 곡인 레퀴엠의 작곡을 강행했다. 그것은 의뢰받은 일이었지만 모차르트는 부인에게 마지막으로 털어놓았다. 내가 이것을 쓰는 것은 나를 위한 것이기도 하오. 공식적으로 남아있는 모차르트의 사인은 펄펄 끓는 고열로 기록되어 있다. 그의 장례식은 가난한 사람들이 조촐하게 행하는 의식조차 따르지 못했다. 모차르트는 성마르크스 묘지의 조문객 없이 인부에 의해 무덤에 안치됐을 뿐이다. 무덤이라고 해봐야 십육 개의 관을 네 장소에 서로 쌓은 채로 파묻는 구덩이에 불과했다. 그리하여 모차르트의 마지막 안식처에 대한 정확한 위치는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고 있다.